이번 어, 러시아를 포함해서 러시아 연방, 아, 동, 아, 중앙아시아 스탄 국가에 널리 퍼져 있는 우리 고려인, 즉 말하자면 한국 어, 동포들이죠. 그분들이, 에, 하, 그분들이 자제들이 에, 한국에 약 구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. 그분들을 통해서 블루오션의 나라 중앙아시아 쪽에 한국의 우수한 상품이나 과학기술들을 널리 전파할 수 있도록 어, 하기 위해서 제가 아, 좌장을 맡았습니다. 앞으로 이 어린 새싹들이 우리 한국의 여러 좋은 제품들을 널리 중앙아시아의 그 중앙아시아에 널리 퍼뜨릴 수 있는 아, 밀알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 성심을 다해서 어, 노력하겠습니다.